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엄마 실비아입니다. 첫 번째, 우리 아이들에게 노래를 많이 불러주세요. 특히 포크송, 전래 동요를 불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친근하고 익숙한 선율은 보호자와 아이들의 공감대 형성에 도움이 되고요. 또한 오랜 시간 불려져 온 선율에서 오늘날 우리가 즐겨 듣는 음악의 기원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저희 영상의 대부분의 음악들도 포크송, 전래 동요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조그마한 일에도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선 보호자분들께서 아이의 장점을 찾아내는 안목을 기르셔야 합니다. 또한 칭찬을 많이 해서 몸에 익히셔야 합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아이와 함께 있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 현실이죠. 특히 만 4세에서 6세 사이의 아이들은 스스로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시작한 후 쉽게 흥미를 잃는 것처럼 보이죠. 이럴 때면 보호자 입장에서는 아이에게 재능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아이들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께서 그 재능을 갈고 닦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이럴 때 보호자분들의 진실한 칭찬이 아이들에게 특별한 동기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반복을 즐기세요. 아이들은 반복을 통해 학습합니다. 언어를 배우기 위해 같은 단어를 반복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은 우리에게 너무나 자연스럽죠? 음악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악이라는 제3의 언어를 처음 배우는 아이들은 반복을 통해 가장 이상적으로 학습하게 됩니다. 똑같은 반복보다 다양하게 변형된 반복이 훨씬 더 효과적이랍니다. 예를 들어 손가락 번호 노래를 부를 때 1번 손가락은 할아버지 목소리, 2번 손가락은 할머니 목소리, 3번 손가락은 아빠 목소리, 4번 손가락은 엄마 목소리, 5번 손가락은 아기 목소리로 노래한다면 과정도 즐겁고 훨씬 빠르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육아하세요.